어쩌면 당신의 어린 시절 별명은 모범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속 한번 썩이지 않는 착한 딸, 우리 집안의 자랑스러운 아들. 선생님들은 당신을 칭찬했고, 부모님은 당신을 보며 안심했으며, 주변 어른들은 당신의 미래가 창창할 것이라고 입을 모아 말했죠. 당신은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늘 최선을 다했습니다. 성적표에는 언제나 높은 숫자들이 찍혀 있었고, 당신의 이름 앞에는 반장이나 우등생 같은 수식어가 자연스럽게 따라붙었습니다. 실패란 당신의 사전에 없는 단어처럼 보였고, 당신의 길은 탄탄대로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남들이 보기엔 모든 것을 다 가진 당신인데 왜 마음 한구석은 늘 텅 비어 있는 걸까요? 성공이라는 트로피를 손에 쥐고도 왜 밤이 되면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과 공허함에 잠 못 이루는 걸까요? 사람들은 당신의 빛나는 성취만을 봅니다. 하지만 그 빛이 드리운 짙은 그림자, 그 안에서 당신이 홀로 어떤 싸움을 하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당신이 그동안 성공의 대가 혹은 예민한 성격 탓으로 돌렸던 그 고통스러운 감정들이 사실은 당신이 얼마나 비범한 능력을 지녔는지를 증명하는 6가지 신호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당신이 숨겨왔던 그 어두운 이면은 결점이 아니라 당신의 깊이와 잠재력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실패에 대한 병적인 두려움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당신에게 실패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존재 가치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프레젠테이션에서 작은 말실수 하나, 보고서에 찍힌 오타 하나가 며칠 밤낮으로 당신을 괴롭히고 마치 세상이 무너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남들은 그럴 수도 있지 라며 툭툭 털어버릴 일을 당신은 자신의 무능함과 나태함의 증거로 삼으며 끝없이 자책합니다. 이 지독한 완벽주의는 어디서 시작된 걸까요? 이것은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아주 어린 시절부터 주변 사람들의 감정과 기대를 읽는데 극도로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무의식적으로 깨달았던 겁니다. 내가 좋은 성적을 받을 때, 내가 상을 탈 때, 내가 칭찬받을 만한 행동을 할 때 부모님의 얼굴에 피어나는 그 안도감과 기쁨을 말이죠.
그 순간 나의 성취가 나의 존재 가치와 동일시되는 조건부 사랑의 공식이 당신의 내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성취는 곧 사랑과 인정이었고 실패는 곧 버림받을지도 모른다는 원초적인 공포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실패를 피하기 위해 상상 이상의 노력을 쏟아붓습니다. 남들이 8시간을 공부할 때 당신은 12시간을 책상에 앉아 있었습니다. 프로젝트를 준비할 때 모든 가능한 시나리오를 예측하고 수십 번의 시뮬레이션을 돌려야만 겨우 마음이 놓입니다. 이런 당신을 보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독하다, 욕심이 많다. 하지만 이것은 욕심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에 가깝습니다. 이 병적인 두려움의 이면에는 당신의 경이로운 책임감과 성실함이 숨어 있습니다. 당신은 맡은 일에 대해 그 누구보다 깊이 몰입하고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 자신을 기꺼이 불태우는 사람입니다. 그 에너지를 실패 방지가 아닌 성장의 방향으로 돌릴 수만 있다면 당신의 잠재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두려움의 크기는 바로 당신이 가진 책임감의 크기와 정확히 비례합니다. 그것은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당신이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훈장과도 같습니다. 두 번째, 당신은 절대로 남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못합니다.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서 숨이 턱까지 차오를 때도, 도무지 해결 방법을 알 수 없는 문제에 부딪혀 막막할 때도 당신의 입에서 도와주세요 라는 말은 좀처럼 나오지 않습니다. 당신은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해야만 직성이 풀립니다. 밤을 새워서라도 몸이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기어코 혼자서 해내고야만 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당신을 보며 독립심이 강하다거나 책임감이 투철하다고 칭찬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도움을 청하는 것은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는 것이다 라는 깊은 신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완벽한 아이는 모든 것을 스스로 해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모습은 완벽함에 흠집을 내는 일이라고 당신의 무의식은 속삭입니다. 이것은 심리학에서 말하는 과잉 기능, overfunctioning 상태와 관련이 깊습니다. 당신은 어린 시절부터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의 기대를 만족시키는 역할을 맡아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이 듬직하고 알아서 잘하는 모습을 보일 때마다 주변 사람들은 안심했습니다.
당신은 짐이 되지 않는 것이 사랑받는 방법임을 본능적으로 체득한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그들에게 짐이 되는 행위처럼 느껴졌고, 이는 곧 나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철저히 혼자 되는 길을 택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서투름을 지켜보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두세 배로 일하는 것이 마음 편하고, 누군가에게 부탁하고 설명하는 시간에 그냥 내가 해치우는 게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이 고독한 싸움의 결과는 종종 번아웃으로 이어집니다. 모든 에너지를 소진하고 완전히 방전된 후에야 당신은 멈춰섭니다. 하지만 이 지독한 자기 의존성 뒤에는 당신의 놀라운 문제 해결 능력과 자원 관리 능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그 누구의 도움 없이도 막막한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데 도 같은 사람입니다. 당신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위기 대응 매뉴얼이 들어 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강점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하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지혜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당신의 독립성은 당신을 지키는 견고한 성벽이지만 때로는 성문을 열고 다른 사람과 연결될 때 더 큰 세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도움을 청하지 못하는 것은 당신이 그만큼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하는 깊은 배려심의 또 다른 표현일 뿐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타인의 감정에 대한 극도의 민감성과 착한 아이라는 가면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기분을 귀신같이 알아챕니다. 누군가의 미세한 표정 변화,
살짝 달라진 목소리 톤만으로도 그 사람의 감정 상태를 즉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늘 분위기 메이커 혹은 갈등 중재자 역할을 도맡아 합니다. 회의 시간에 누군가 불편한 기색을 보이면 당신은 재빨리 화제를 돌리거나 농담을 던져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친구들의 싸움에서는 양쪽의 입장을 모두 헤아리며 현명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모두가 당신을 이해심 많고 속 깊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능력의 대가는 혹독합니다. 당신은 정작 자기 자신의 감정에는 둔감해집니다. 당신은 거절을 잘하지 못합니다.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했을 때 상대방이 느낄 실망감을 견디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종종 자신의 능력 밖의 일까지 떠맡고 하기 싫은 약속에도 웃으며 나갑니다. 당신의 삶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이 나에게 기대하는 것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당신의 진짜 감정, 진짜 욕구는 착한 아이라는 두꺼운 가면 뒤에 꽁꽁 숨겨져 있습니다. 화가 나도 화를 내지 못하고 슬퍼도 마음껏 울지 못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이기적이고 미성숙한 행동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수십 년간 감정을 억누르다 보니 어느 순간 당신은 자신이 진짜 무엇을 느끼고 원하는지조차 알 수 없게 되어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성공의 정점에서 공허함을 느끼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를 모두 만족시켰지만 그 어디에도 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정서적 대리인, emotional caretaker 역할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당신은 어린 시절 부모님이나 주변 어른들의 감정적 안정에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에 놓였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착하고 문제없는 모습을 보여야만 집안이 평화로웠던 경험이 당신을 타인의 감정을 돌보는 전문가로 만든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이 고통스러운 민감성은 당신의 엄청난 공감 능력과 정서 지능의 반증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고 깊이 연결될 수 있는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이제 그 위대한 공감 능력을 타인이 아닌 바로 당신 자신에게 사용할 차례입니다. 지금 내 기분은 어때? 내가 정말로 원하는 건 뭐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봐 주세요. 당신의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얼굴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소중합니다. 네 번째는 내면을 잠식하는 만성적인 죄책감과 끊임없는 자기 비판입니다. 당신의 머릿속에는 24시간 작동하는 비평가가 살고 있습니다. 그 비평가는 당신이 이룬 성취에는 인색하고 아주 사소한 실수나 부족함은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확대해서 공격합니다. 이것밖에 못했어? 더 잘할 수 있었잖아. 역시 넌 부족해. 이 목소리는 당신을 한시도 가만두지 않습니다. 심지어 휴식을 취할 때조차 이렇게 시간을 낭비해도 되는 거야? 남들은 지금도 노력하고 있을 텐데 라며 죄책감을 심어줍니다. 당신에게 휴식은 재충전이 아니라 뒤처지는 것 같은 불안감을 견뎌야 하는 또 다른 고통의 시간입니다. 이러한 만성적인 죄책감은 종종 과거의 선택에 대한 끝없는 후회로 이어집니다. 몇 년 전, 심지어는 십수년 전에 했던 사소한 선택 하나를 곱씹으며 그때 다른 결정을 했다면 지금보다 훨씬 나았을 텐데 라고 자책합니다. 당신의 마음은 현재에 머물지 못하고 끊임없이 과거의 잘못을 되새김질하거나 미래의 실패를 걱정하며 방황합니다. 이 지독한 자기 비판의 뿌리 역시 완벽해야만 사랑받을 수 있다는 어린 시절의 생존 공식에 있습니다.
당신 내면의 비평가는 사실 당신을 실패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방어기제입니다. 내가 먼저 나를 혹독하게 채찍질함으로써 타인에게 비난받거나 거절당하는 더 큰 고통을 피하려는 무의식적인 전략인 셈입니다. 스스로를 완벽의 기준에 맞춰 끊임없이 몰아붙여야만 겨우 세상으로부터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이런 모습을 보며 지나치게 예민하거나 부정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끝없는 자기 검열의 이면에는 당신의 놀라운 양심과 윤리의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누구보다도 올바름에 대한 기준이 높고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미칠 영향을 깊이 숙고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내면 비평가의 목소리가 크다는 것은 그만큼 당신의 양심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당신이 할 일은 그 비평가의 목소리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목소리에 자비와 연민을 더해주는 것입니다. 괜찮아. 최선을 다했잖아. 실수할 수도 있지. 그게 인간다운 거야. 라고 말해주는 내면의 따뜻한 지지자를 키워내는 것입니다. 당신의 높은 기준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그 기준의 첫 번째 수혜자는 바로 당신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성공의 정점에서 느끼는 깊은 공허함과 무기력입니다. 당신은 마침내 그토록 원하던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명문 대학에 합격하고 선망하는 기업에 입사하고 중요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당신에게 축하와 부러움의 시선을 보냅니다. 분명 기뻐해야 할 순간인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집니다. 환호성이 잦아들고 혼자 남은 밤, 당신은 그래서 이게 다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그토록 치열하게 달려왔는데 결승선에 도착하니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벌판에 서 있는 기분입니다. 이 공허함은 종종 만성적인 무기력과 흥미 상실로 이어집니다. 과거에는 당신을 열정적으로 만들었던 일들이 더 이상 아무런 감흥을 주지 못합니다. 마치 흑백 영화 속에 갇힌 것처럼 세상의 모든 색깔이 사라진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배은망덕하거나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어서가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영혼이 보내는 가장 절박한 신호입니다. 지금 네가 가고 있는 길은 너의 진짜 길이 아니야 라고 외치는 소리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쫓아온 목표들은 당신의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내적 동기가 아니라 부모님의 기대, 사회적 성공의 기준 같은 외적 동기에 의해 설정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완벽한 아이는 자신의 욕망을 탐색할 기회를 갖지 못합니다. 그 대신 해야만 하는 일, 기대에 부응하는 길을 자신의 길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이 그려준 지도를 따라 아주 성실하게 걸어왔지만
그 지도의 목적지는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곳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 공허함과 무기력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드디어 나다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전환점에 도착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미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성취해내는 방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엄청난 성실성과 추진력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강력한 엔진의 방향을 외부가 아닌 당신의 내부로 돌릴 시간입니다. 돈이나 명예를 다 떠나서 나는 무엇을 할 때 살아있음을 느끼는가? 아무도 나를 평가하지 않는다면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여정이야말로 당신의 텅 빈 마음에 진짜 의미와 기쁨을 채워줄 유일한 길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공허함의 깊이는 당신이 앞으로 채워나갈 진정한 삶의 가능성의 크기와 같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당신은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겠다는 정체성의 혼란을 겪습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취미가 뭐예요? 혹은 어떤 사람을 좋아해요? 와 같은 간단한 질문을 던졌을 때 당신은 쉽게 대답하지 못합니다. 머릿속에는 이력서에 쓰기 좋은 취미나 다른 사람들이 호감을 느낄 만한 이상형 같은 모범 답안만 맴돌 뿐 당신의 진짜 취향과 선호는 안개 속에 가려져 있습니다. 당신은 상황에 따라, 만나는 사람에 따라 카멜레온처럼 자신을 바꿉니다. 직장에서는 유능하고 냉철한 전문가, 친구들 사이에서는 유머러스하고 사교적인 사람, 부모님 앞에서는 여전히 착하고 순종적인 자녀. 수많은 가면을 능숙하게 바꿔 쓰지만
그 모든 가면을 벗고 난 뒤에 내 진짜 얼굴은 어떤 모습인지 당신 자신조차 알지 못합니다. 이것은 당신에게 뚜렷한 자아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진짜 자아는 수많은 기대와 역할의 압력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아주 깊은 곳에 숨어버린 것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나라는 주어 대신 엄마가 좋아하는 나, 선생님이 칭찬하는 나로 살아왔기 때문에 나라는 주어를 되찾는 것이 어색하고 두렵게 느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당신의 정체성은 타인의 인정과 평가라는 외부적인 요소에 의해 지탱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시선이 없는 곳에서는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극심한 불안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끔찍한 혼란 속에는 당신이 새로운 정체성을 창조할 수 있는 무한한 자유가 숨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회나 부모가 정해준 정체성을 평생 자신의 것이라 믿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것이 가짜라는 것을 이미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각성입니다. 당신은 이제 백지 상태에서 나라는 사람을 새롭게 정의하고 만들어갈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당신이 그동안 다른 사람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 발휘했던 그 놀라운 적응력과 학습 능력을 이제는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프로젝트에 쏟아부어 보세요. 당신이 느끼는 혼란은 끝이 아니라 가장 진실한 자기 자신을 만나는 위대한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자, 이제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성공 뒤에 숨겨진 당신의 그늘, 그 고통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결코 당신의 결점이나 나약함이 아니었습니다. 실패에 대한 병적인 두려움은 당신의 비범한 책임감의 그림자였습니다. 도움을 청하지 못하는 고독함은 당신의 놀라운 독립성과 배려심의 이면이었습니다. 타인의 감정에 휘둘리는 피곤함은 당신의 탁월한 공감 능력의 대가였습니다. 끊임없는 자기 비판은 당신의 높은 윤리의식의 또 다른 이름이었고, 성공 후의 공허함은 당신의 영혼이 진정한 삶을 향해 보내는 간절한 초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다는 혼란은 당신이 이제부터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창조해 나갈 위대한 예술가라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완벽한 아이라는 감옥에 너무 오랫동안 갇혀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 문을 열고 나올 시간입니다. 조금 서툴러도 괜찮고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불완전한 당신의 모습이야말로 가장 인간적이고 아름답습니다. 당신이 짊어지고 있던 그 무거운 짐들은 사실 당신을 더 높이 날게 해줄 강력한 날개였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6가지 고통 중 유독 당신의 마음을 울렸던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완벽한 아이에게는 깊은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곳이 우리 모두가 완벽의 가면을 벗고 불완전한 인간으로서 서로를 보듬어주는 안전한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